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유월달 이벤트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스타벅스 커피와 케이크를 세트로 모바일 상품권을 열 분에게 드립니다. 열 분! 좋은 댓글과 감사의 글을 좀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칠월 일일 날 발표를 할 테니까 응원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북도 김천시 아포읍 국사리 일일일팔 다시 육 번지. 자, 상가입니다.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. 자, 사건번호 이천이십 타경 일일삼일사. 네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 열 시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에서 진행을 합니다. 자, 아까 지금 상가라고 말씀드렸죠? 토지 면적은 칠십구 점 팔구, 예, 팔십 평 조금 되죠? 그 다음에 건물 면적은 구십 평입니다. 자, 건물은 일 층과 이 층으로 지어져 있고요. 자, 감정가 궁금하시죠? 예. 와, 감정가 자체도 좋아요. 왜냐하면 삼억 팔천사백밖에 안 돼요. 근데 여기다 최저가 지금 한 번 유찰돼서 이억 육천구백, 십팔만 이천 원. 예, 자, 그러면 십 퍼센트 보증금 이천육백구십일만 팔천이백 원 수표로 한 장 준비하시면 되고요. 자, 이 물건 아포 보건지, 그, 보건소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. 주위에는 뭐 아파트, 업무시설, 그쵸? 주택, 생활시설들로 다 되어 있어서 제반 이제 교통 상황은 나쁘지 않고 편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그 건물 앞에, 예, 그 도로에 이렇게 딱 접해 있어가지고 진출입이나 이런 것도 무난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일 층은 소매점, 이 층은 학원으로, 예, 원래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공실 상태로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여기는 일반 철골 구조로 만들어진 이제 물건이고요. 자, 여기는 국사리 일일팔, 일일일팔 다시 육 번지 대지로 돼 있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, 예, 칠십구 점 팔구 평이, 예, 토지가 등록이 돼 있습니다. 자, 건물은 일 층 소매점이 사십오 평, 이 층에, 예, 근린생활시설이 사십오 평, 이렇게 해서 구십 평, 예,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깔끔하게 일 층과 이 층으로 전체를 다 쓰실 분들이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나눠서 쓰실 분들이 들어오시는데 일 층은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교통도 좋고 또 앞뒤로 이렇게 도로도 다 있어서, 예, 출입하시거나 이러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십니다. 예, 상업지역이라서, 예, 뭐 어떤 장사를 하셔도, 예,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이제 공실은 요즘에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공실들이 많으니까. 요 이 층을, 예, 또 일 층은 뭐 기존에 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냥 제 영업, 제 그 뭐라 그러죠? 계약을 해가지고, 어, 재계약을 해가지고 사용하시게 하고, 이 층은 본인이 또 세를 놓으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또 사, 사용을 하시거나 이렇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이 층은 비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, 일 층은 지금 이천만 원에 칠십만 원씩 요렇게 지금 월세를 내고 사용을 하고 있는 걸로 하고 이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등기부상에는 빚은 되게 많아요. 이 집이 빚은 되게 많은데 어, 다 소멸되는 거니까 걱정 안 하시고 진행하셔도 되고요. 이 세입자들도 선순위가 아니고 다 후순위라서 낙찰자가 뭐 돈을 내주셔야 되거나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진행을 하셔도 돼요. 야, 요 물건, 예, 제가 좀 킵해놨던 물건인데, 예, 오늘 알려드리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 물건 진행하실 분들 현장 가보시고 마음에 드시면, 예, 복마마와 같이 하고 싶으면 연락 주시고, 예, 혼자 하실 분들 알아서 잘 가보시고, 예, 제가 문제 없다 했으니까 알아서 잘 하시면 돼요. 예, 좋은, 예, 결과 있길 바라고요. 예, 복마마 유튜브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안 눌러주면 쳐들어간다. 꼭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